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할렐루야. 오늘 아침에도 사랑하는 가족들의 이름을 부드럽게 불러 깨워주시고 어루만져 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가족을 구원해 주시기 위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하나님 아버지 찬양합니다. 우리 식구들의 죄와 사망에서 건져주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친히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주신 예수님 영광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무조건적인 사랑으로 우리 가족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사랑하는 가족들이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온 마음과 영혼, 육체 위에 가득 채우고 구원의 감격이 삶 속에 흘러넘치게 하옵소서. 우리 가족이 받은 구원의 은총이 삶 속의 모든 부족함을 채우고도 넘치게 하옵소서. 고난 가운데도 구원의 감격으로 인하여 감사하는 성숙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부르심에 기쁘게 화답하며 감사하며 찬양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상황을 뛰어넘고 환경을 뛰어넘어 감사와 찬양이 흘러나오는 사랑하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힘으로 안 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감동 감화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족들에게 풍성하게 거하게 하옵소서. 말씀을 사랑하여 읽고 듣고 순종하는 보배로운 가족 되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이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직장에서, 학교에서, 군대에서 인정받는 자녀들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일에 치우치지 않고 균형을 잡게 하시고 인간관계나 업무적인 일이나 서로 소통하며 일할 수 있도록 넉넉한 마음과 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부모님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불로 코로나19는 소멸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모든 질병, 세균, 암, 암세포, 저주, 가난, 고통, 통증, 염증, 마음의 병, 영혼의 병은 떠나갈지어다. 성령 하나님께서 치료 강선을 발하여 주시옵소서. 축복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